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11월 10일 자, EPL 리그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노팅엄과 뉴캐슬, 토트넘과 입스위치로 자, 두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프로토 조합픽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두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노팅엄과 뉴캐슬 경기로 한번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3시에 일요일 23시에 시티 그라운드라는 노팅엄 홈에서 뉴캐슬이 원정에 나서죠. 자, 일단은 뭐 3위와 11위가 붙는 현재 경기고, 현재 노팅엄은 5경기 동안 3승 1무 1패로 8득점과 30점을 지금 현재 이번 시즌 뭐 좋은 기록을 지금 기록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그에 반면 뉴캐슬은 많이 부진 중에 있죠. 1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승 1무 2패 4득점 3점 현재 기록 중이며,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은 정배와 역배가 그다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배당이 아니죠. 하지만 노팅엄 쪽으로 정배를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뉴캐슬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무승부는 딱히 변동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2.5 언더 기준에서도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죠. 자, 그리고 두 팀 부상 및 출장 전인 선수 보시면은 노팅엄은 2명, 하지만 뉴캐슬은 6명의 현재 결장의 소식이 있고, 자, 그 다음에 해외 구매 지표도 보시면은 자, 7,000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노팅엄 쪽으로 48%로 노팅엄 쪽 더 몰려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둘이 맞대결은 10경기를 치렀지만 뉴캐슬이 5번, 노팅엄이 4번, 무승부는 단 한 차례가 나왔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자, 일단 뉴캐슬이 뭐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지만 노팅엄의 견고한 수비 라인을 공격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고, 또 최근 성적도 노팅엄이 더 좋죠. 반면 노팅엄의 속공 역시 뉴캐슬의 탄탄 수비에 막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단 제일 좋아 보이는 건 1순위는 언더, 자, 2순위는 묶어 가신다고 하실 때는 무승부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첫 번째 경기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보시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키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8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토트넘과 입스위치의 경기죠. 자, 23시 토트넘 홋스퍼스타디움이라는 토트넘 홈에서 입스위치가 원정에 나섭니다. 자, 토트넘 현재 5승 1무 4패로 현재 7위를 기록 중에 있고, 입스위치는 아직까지 리그 1부 리그에서 아직까지 1승조차가 없죠. 하지만 5무 5패로 승점 15점에 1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토트넘 5경기 동안 3승 2패 9득점과 6실점. 그 다음에 입스위치는 뭐 5경기 동안 아직까지 1승조차 없으면서 2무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 경기 보시게 되면은 토트넘 쪽으로 현재 정배를 줬죠. 1.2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현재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앞전에 보시면은 유로파리그를 갔다 왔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토트넘이 더욱더 불리하죠. 자, 그리고 입스위치는 역배를 받았지만 역배 배당 10배당 받았습니다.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3.5 언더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죠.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고, 두 팀 결장 및 선수를 보시면은 토트넘이 현재 아직까지 7명의 현재 결장 및 출장 및 선수고, 입스위치는 4명의 현재 결장 및 출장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 경기 뭐 8,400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토트넘 쪽에 82%, 입스위치는 11% 정도로 일단 모든 데이터는 토트넘 쪽으로 모두 집중이 되어 있고, 두 팀의 역대 전적은 토트넘이 한 경기를 치렀지만 1승을 현재 기록 중에 있죠. 자, 토트넘은 공격에서 입스위치를 압도할 가능성이 높지만 불안한 수비는 난타전이 예상됩니다. 그만큼 토트넘 실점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입스위치 역시 역습에서 효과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어려운 토트넘과는 제일 좋아 보이는 건 일단 오버로, 일단 제일 좋아 보이기 때문에 오버로 1순위. 경기 뭐 가신다면 토트넘 쪽으로 그냥 일반승, 저는 그냥 일반승은 패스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토트넘이 변수가 좀 많아요. 왜냐하면 앞전 유로파리그도 갔다 원정 경기를 갔다 오고 이번에는 홈 경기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뭐 부상자도 있고 그다지 그렇게 수비적인 부분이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경기는 그냥 오버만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자, 첫 번째, 두 번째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